네, 반갑습니다. 모든 투자자들의 성공을 기원하는 상한가 연구소입니다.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브리핑해드릴 종목 바로 뷰노입니다. 뷰노에 대해서 대부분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적당히 조금만 설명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대표적인 의료 에이아이 테마주죠. 테마주의 성격을 강하게 띄우고 있으며 딥러닝 기술력을 토대로 데이터 분석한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데이터 분석, 데이터 분석, 의료. 딱 떠오르는 그 적용할 범위가 너무나도 넓죠. 지금 현재 의료의 거의 절반이 넘는 곳을 딥러닝 기술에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엠알아이, 씨티 이런 영상들을 찍으면 현재는 영상의학과에서 판독을 내리지만 이러한 과정에 의료 에이아이가 가장 먼저 사용이 시작될 거라는 여론이 지대적입니다. 그러면서도 지금 뷰노 상당히 호실적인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뉴스 먼저 보실 건데, 자, 삼 분기 매출액 삼십육억으로 전년 대비 삼백삼십 퍼센트 늘었다. 자, 오늘 나온 뉴스입니다. 자, 매출액이 삼십육억 나왔다. 그리고 이게 올해 삼 분기 매출액이 팔십사억 원으로, 자, 일에서 삼 분기 매출액이 팔십사억입니다. 근데 이게 지난 연간 매출을 넘어섰습니다. 지금 이번 연도 아직 사 분기 실적 발표가 남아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쉽게 생각해도 정말 작년보다 많은 상승세를 보여줄 거다 라는 생각이 들죠, 당연히. 그러면서 이러면서 유방암, 그리고 이 소식도 하나 오늘 들려왔는데, 유방암 진단 솔루션이 에프디에이의 허가를 받으면서 인공지능 에이아이 의료 종목도 추가로 상승하고 있다. 자, 근데 이거에 대한 수혜를 받은 게 바로 뷰노입니다. 자, 뷰노 차트 보기 전에 간단하게 코스피와 코스닥 보고 갈 건데 소폭 상승을 했죠. 그러면서 다우산업은 살짝 상승했지만 나스닥은 살짝 떨어진 모습, 약간 이 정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라고, 항상 자, 뷰노에 대해서 볼 건데 현재 기업 실적은 아까 말씀드렸고 지금 외국인이 보유율 삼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오늘 기관과 외국인 모두 매수를 하면서 지분율을 높이는 상황이죠. 자, 외국인의 지금 현재 공매도 금지가 걸려있는 상황에서 외국인들의 돈이 들어온다. 이거는 상승 가능성이 정말 높다. 어이, 화살표가 너무 못생겼네. 예. 정말 높다. 이 정도 다 바로바로 생각이 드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한번 뷰노 차트 보겠습니다. 오늘 바로 오늘 날짜로 정확하게 십칠 점 십구 퍼센트 전일 대비 십구 점 십구 퍼센트 상승하여 현재 삼만 팔천팔백오십 원에 위치했습니다. 전일 대비 오천칠백 원 상승한 모습입니다. 자, 지금 이동평균선도 지금 올라가면서 지금 원래 역배열의 형태였다가 지금 정배열의 형태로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평선이 정배열로 바뀌게 된다면 당연히 상승 추세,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러면서 제가 의료 에이아이에 대해서 아까 좀 대충 설명을 드렸는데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사실 미래에 점점 과학이 발전할수록 에이아이도 당연히 학습을 하게 되고 그게 바로 딥러닝 기술입니다. 그러면 당연하게도 인간이 실수할 수 있는 부분에서 기계는, 에이아이는 실수가 없죠. 그러면서 의료에 무조건 에이아이가 적용된다. 이거는 기정사실화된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가장 효율적으로 실수하지 않은 것, 그런 점에서 바로 딥러닝 기술을 가진 뷰노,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근데 과연 지금 뷰노 현재 상황에서 어떤 타이밍에 들어가야 될까? 어떤 타이밍에 매수를 하고 어떤 상황에서 매수 타이밍을 찝어주는지 이 부분 잘 모르시죠, 사실. 바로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물려있다, 시드가 적어서 여러가지 핑계를 대면서 여러 연락 주시는 거를 미루시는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정말 안 좋은 거고, 시드가 적든 물려있든 그거는 다 핑계입니다. 하루라도 빨리 연락 주셔서 지금 무료 입장 도와드리고 있을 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 뷰노에 대해서 제가 오늘 브리핑을 드렸는데 어떤 타이밍에 매집을 해야 되고 어떤 타이밍에 매수를 들어가야 되냐, 이 타이밍 동안, 이 타이밍 또한 아래로 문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